보셨죠, 여러분? 행복한 하루 행아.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삼십오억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아메웨 카프를 드디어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갑자기 속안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무슨 소리지? 어, 들어보니까 야, 너 유튜버야 <laughs> 아, 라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마침 삼십오억이면 경매장에서 원기베리 두 세트를 살 수 있더라고요. 한 세트에 열한 개씩, 두 세트에 스물두 개. 원기 블랙펫 최저가가 십일억 정도 나오는데 그 스물두 마리 중에 네 마리만 나오면 무려 사십사억으로 아, 무려 거의 십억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아, 안 할 이유가 절대 없죠. 바로 지체 없이 끼릿하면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가챠 방법이 있는데 그거 짧게 설명드리면서 빠르게 뽑고 빠르게 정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구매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가챠 존으로 에우렐이나 리린의 집이나 여러 가지 떠오르는 곳이 많지만 제가 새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자, 여러분, 돈이 나오려면 돈 많은 사람을 찾아가야 됩니다. 자, 저희 이 메이플 월드의 최대 최고 부자가 누구죠? 바로 저희 골드리치 사장님인데, 자, 골드리치 가문을 검색해 보면 자, 여기 리스항구에 골드리치 선생님 있고, 그리고 골드비치에 있는 골드리치 주니어 선생님 계십니다. 자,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비치에서 약간 여유 있는 골드리치 주니어 분을 좀 더 선호해가지고, 자, 일단은 골드비치 리조트에 먼저 가서 여기서 먼저 가챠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시 아이템 요 위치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펫들이 나왔을 때 경건하게 나올 수 있도록 윗부분 꽉꽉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원더베리 하나, 그리고 원더베리 둘 이렇게 가운데다 놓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뽀송송 의자인데 아주 그 부드러운 솜뭉치 있죠. 이 친구들로 이렇게 둘러싸주면 뭔가 그 달걀이 부화할 때, 그 알이 부화할 때 뭔가 그 숨어서 나오는 느낌 있죠. 그 진짜가 나오려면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야지 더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느낌 아시겠죠? 인종? 이거 이따가 지금 헛소리 하네 라고 생각해 놓고 이따가 또 잘 나오는 거 보고 또 배 아파하시면 안 됩니다. 또 아, 이거 또 뽀송송 의자 또 이거 시세 올라가는 소리 벌써 여기까지 들리네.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저 같은 경우는요, 엄마 레벨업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일단 골드리치 선생님 이렇게 마주 뵙고요. 이렇게 절을 한번 합니다. 두 번 하면 안 돼요. 두 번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큰 절 한번 올린 다음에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앞에서 악수 한번 해줘요. 앞에서 이렇게 악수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이제 뒤로 갑니다. 뒤로 가가지고 이제 이분도 앞에서 대놓고 좋은 거 달라 그러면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귀에다 대고 속삭여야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원더베리 들어갑니다. 원더베리 들어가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보셨죠, 여러분? 이 골드리치 가차법 믿으시겠습니까? 아, 아직 하나밖에 안 깠지. 오케이, 오케이. 설레발 그만 치고 마저 까볼게요. 오케이, 생명의 물 나쁘지 않아. 저거 나중에 묵히면 아주 그냥 가격 많이 오릅니다. 붕어빵? 아, 이번에는, 이번엔 공짜 펫도 너무 못생겼다. 너무 성의 없이 만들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조금 성의가 부족하다, 불안하다 싶을 때 일단 절 한번 더 하세요. 아, 서버 채널 옮기시죠. 자, 선생님 절하고 가가지고 악수, 악수하고 뒤로 갑니다. 그 다음에 원더베리 기릿. 오케이, 다시 원더베리 기릿, 원더베리 기릿, 원더베리 기, 기릿. 여러분, 그 안 뜬다 싶을 때 나오겠지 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바로 자리 옮겨서 나머지 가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악수, 악수하고 뒤로 가가지고 하고 바로 여기서 원더베리 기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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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릿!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좋아요, 님들. 오히려 극적으로 뒤에 거에서 세 개가 나옴, 나옴으로써, 극적으로 세 개가 나옴으로써 좀 더 극적인 이득을 볼 수 있는 유튜브 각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좋아. 자, 빈자리 여기 뽀송송 의자로 채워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절하고, 자, 그래 뒤로 갑니다. 아, 맞네. 이 시국에 내가 악수를 해가지고 잘 안 뜨는구나. 네, 선생님 거리 유지하겠습니다. 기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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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한다. 아, 이 뽀송송 의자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생명수가 여유가 있으니까 저희 생명의 힘을 한번 빌려봅시다. 동서남북. 아니면 동서남북이구나. 오케이. 자, 안 되겠다. 남은 여섯 개는 새로운 신흥 부자를 찾아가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골드리치 선생님을 찾아간 것보다 세상 부자 여기 다 있었네요. 세상 부자 여기 다 있었는데 제가 너무 멀리서 찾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악수하고 잘 부탁드려요. 하나, 둘, 셋. 네, 정산을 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생명수 일곱 개, 곡마펫 다섯 마리, 일반 펫 세 마리, 원더블랙 한 마리, 그리고 저희 빅토리 간식 두 개 나왔네요. 프리미엄 생명수는 최대한 늦게 팔면 육, 칠천만 원까지 받았으니까 하나에 칠천만 원으로 잡아보면 한 사억 정도, 그리고 펫들은 그냥 평균가로 해서 삼천만 원 정도로 잡으면 이억 정도, 그럼 합쳐서 잡펫이랑 잡것들 육억, 그리고 원더블랙 한 마리 십일억 이네요. 자, 지금까지 원더, 그러면 합치면 십칠억이니까 지금까지 <laughs> 자, 지금까지 원더베리로 십억 버는 방법. 자, 십억을 벌려면요, 삼십억이 있으면 됩니다. 한 마리 나오겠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한 마리 나올 테니까 삼십억이 있으면 됩니다. 만약에 삼십억 무과금 되셨으면요, 그냥 저스트 일사일. 아, 우루스나 돌러 가야겠다. 끝!